Time won't stop, so gonna get on the ride. Twisting and turning through life. No matter how rough it gets, I'll get by. Home moves with me where I roam. It's in every dream I make my own. I'm never alone. I know that every day will always bring me something new. Every day will bring me something new. Every day will bring me something new. The past most of the time brings me down, and my future won't exist without living now.
이게 늦게 연락 받았거든요. 그래서 미리 다 정해져 거예요.
So I spread all my footprints around, yeah.
네.
I know that every day will always bring me something new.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지금 2019년 콘티넨탈 타이어 시즌2 체험단 발대식을 끝냈고요. 지금 다양한 이제 기념품 같은 거를 받았는데 자세하게 기념품 관련된 내용 및 어떤 이제 미션이 진행되는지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저는 2019년 콘티넨탈 타이어 시즌2 체험단의 발대식 현장을 마치고 왔는데요. 작년에 이어 이번에 두 번째로 시즌2 체험단 행사를 하고 있는 컨티넨탈 타이어에서 이제 50명의 전국적으로 이제 다양한 자동차 마니아들, 뭐 자동차 블로거들, 유튜버들 등등 대상으로 체험단을 지금 응모를 받았는데 제가 그 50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선정이 되었고 지금 이제 7시부터 9시까지 서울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 파르나스에서 진행된 발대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온 영상이나 후기 같은 거는 제가 따로 만들어 놓았는데 한번 보시고요. 거기서 이제 받아온 것들이 좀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제 콘티넨탈 타이어에 관련된 책자, 각종 이제 타이어들에 대한 소개들이 나와 있고요. 이런 책자를 받았고요. 그리고 짜잔, 보이세요? 콘티넨탈 타이어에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이런 거 너무 좋아. 자동차 급속 충전기, 아씨, 콘티넨탈 since 1871. 와, 이런 것도 받았습니다. 줌을 좀 다시 할게요. 자, 이 정도 괜찮겠죠? 보이나요? 잘 보이나요? 네, 이 정도? 네, 이렇게 해야겠네요. 좀 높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리고 충전기, 여기서 이제 충전기를 USB로 꽂아서 짜자잔 이렇게 늘어날 수 있는 충전 케이블도 받았습니다. 오, 이거 중국산인가? C타입, 5핀, 그리고 8핀 충전기도 제공받았고요. 이거는 그냥 기념품 같아요. 그리고 주차 시 자기 번호를 넣을 수 있는 주차 알림판. 와, 간지 멋있어. 이거는 와, 너무 좋아 이런 거. 이게 제가 볼 때 이거 음료 같은 걸 이제 받칠 수 있는 컵 받침대 같은 것 같아요. 이거는 미니볼인데, 네, 이것도 받았고요. 그리고 체험단 발대식 때 쓰였던 이제 목에 걸었던 명찰. 이게 대박입니다. 짜잔, 콘티넨탈 타이어 우산, 장우산. 제가 진짜 좋아해요 이런 거. 와, 보세요. 오, 완전 이뻐. 노란색. 요즘 또 트렌드가 노란색 아니겠어요? 오호. 그리고 이거는 휴지, 일회용 휴지 뽑는 것 같은데 뽑았을 수 있는 휴지 통입니다. 콘티넨탈은 148년 전통의 독일 기술과 경험으로 타이어를 생산하고 있는 타이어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임명장입니다. 임명장. 보이세요? 콘티넨탈 타이어 체험단 임명장. 위 사람은 2019년 콘티넨탈 타이어 체험단 시즌2 체험단원으로 임명한다는 임명장도 받았습니다. 이번 2019년 콘티넨탈 타이어 체험단 시즌2에는 이제 환영 인사말부터 시작을 해서 콘티넨탈 타이어 소개, 그리고 콘티넨탈 타이어 제품 소개, 그리고 체험단 미션 소개 및 Q&A 시간을 가졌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임명장 수여 및 사진 촬영을 했고 저녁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제 콘티넨탈 타이어 관계자분들하고 같이 이제 뭐 식사를 하면서 질의응답 같은 것도 했는데, 다양한 이제 20인에 저희가 지금 총 50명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오늘 참여한 분들 대상으로 이제 또 이제 관련된 업계 종사자나 아니면 다른 이제 뭐 블로거나 유튜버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다 콘티넨탈 타이어에 관심이 있으시고 되게 희망하셨어요. 모두 다 이제 이 체험단으로 뽑히기를. 저 역시도 그랬고요. 이번에 이제 2019년 콘티넨탈 타이어 체험단 시즌2를 제가 이제 약 3개월 정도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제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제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다양한 콘티넨탈 타이어에 관련된 시승기 및 장착기 등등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유튜브로 및 인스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를 통해서 다양하게 콘티넨탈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요. 다양한 이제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걸로 콘티넨탈 타이어 관련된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